이 시간에 함께 은혜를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호세아서 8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해서 올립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댈지어다. 원수가 독수리처럼 여호와의 집에 덮치리니 이는 그들이 내 언약을 어기며 내 율법을 범함이로다.
그들이 이르시기를 나의 하나님이여 우리 이스라엘의 죄를 알아내라 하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선을 버렸으니 원수가 그를 따를 것이라.
그의 왕들은 세웠으나 내 귀가 그것이 아니며 그들이 주변을 세웠으나 내가 모른 바이며 그들이 또 금, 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성을 만들었나니 그의 모든 성이 말리라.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지겠느냐? 내 진노가 무리를 향하여 타오르나니 그들이 어느 때에야 무죄하겠느냐?
이것을 이스라엘에서 나고 성이 많이 버렸다 하심이 아니니 사마리아의 송아지가 사라질 것이 아니라.
그들이 바람을 심고 광풍을 거둘 것이라. 심은 것이 줄기가 없으며 이삭은 열매를 맺지 못할 것이요 혹시 맺을지라도 이방 사람이 삼키리라.
이스라엘이 이미 흩어졌으니 이제 여러 나라 가운데 있는 것이 두려워지지 아니하리라.
그들이 홀로 떨어진 들나귀처럼 앗수르로 갔고 에브라임 같고 에브라임이 값주고 사랑하는 자들을 얻었도다.
그들이 여러 나라에게 방을 주었을지라도 이제 내가 그들을 모으리니 그들은 이집트 땅의 임금이 지어준 짐으로 말미암아 피하기 시작하리라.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게 하는 것이 되었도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많은 가지로 두라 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그들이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애굽으로 다시 가리라.
이스라엘은 자기의 지으신 일을 잊어버리고 왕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하리라. 아멘. 오늘 또 이렇게 비가 오는 새벽 가운데 나와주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 참 감사드리고, 또 오늘 또 갑작스런 또 궂은 날씨 가운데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의 삶과 일터 가운데 어려움 생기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이 날씨가 또 집어삼킬 수 없는 하나님의 은혜가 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나팔을 네 입에 대라. 오늘 말씀 이렇게 선언합니다. 이 나팔을 부는 상황들은 이 전체적인 알림이 필요한 상황이죠. 뭐 축제를 연다든지 아니면은 임박한 전쟁의 위험 신호를 알린다든지 아니면은 정말 전쟁을 개시하면서 전투 신호를 알린다든지 뭐 그러한 때에 이제 나팔을 불게 되는 겁니다. 알람의 기능, 독려의 기능, 또 경고의 기능이 있을 텐데 오늘 말씀은 그 중에서 경고의 기능입니다. 크게 나팔 소리를 불며 모든 사람이 다 경각심을 가져라 라고 하는 겁니다. 언제 적군들이 쳐들어올지 모르는, 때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예의 주시하는 마음으로 경각심을 가져야 하는 것처럼 이스라엘이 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지금 깨뜨리는 일, 이 우상을 섬기는 것, 그리고 금 송아지를 섬기는 것, 마치 하나님의 약속을 잊은 자들처럼 살아가고 있는 이 상황에 대해서 심판이 몰아닥친다라고 하는 것을 경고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이 하나님의 이 헤세드, 인애가 드러나는 과정도 이러하죠. 그냥 뭐 지금까지 뭐 말을 안 한 것도 아니죠. 경고를 하지 않은 것도 아닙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냥 들이닥쳐도 되는 마치 해일처럼 뭐 어떻게 손쓸 수 없는 갑자기 들어닥치는 재난처럼 그 일이 와 버려도 특별히 할 말이 없다라고 할 텐데, 근데 호세아서를 통해서 계속 반복해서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통해서 전달하는 메시지는 무엇입니까? 정신 차려라, 돌아와라 라고 하는 메시지를 여러 차례 보내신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애로우신 사랑, 이 헤세드의 사랑의 한 가지 원리 중에 하나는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회개를 촉구하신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을 사용하시는 것은 궁극적인 회복을 위한 것일 텐데, 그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 회개를, 돌아올 것을 끊임없이 촉구를 하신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경고의 나팔을 들려지게 하신다라고 한다면 이것은 여전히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뜨겁게 지금 타오르고 있다라고 하는 반증이나 다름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 가운데에 영적인 이 예민함이 깨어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귓가에 들려주시는 그 나팔 소리를 듣고, 아, 하나님의 마음이, 하나님의 경고가, 때로는 하나님의 다급하심이 나에게 다 있구나, 내가 성령님의 뜻을 더 구해야 하겠다라고 하는 그런 의지들이 신앙인들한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어떤 것들 때문에, 도대체 무슨 문제들 때문에 이렇게 나팔을 불게 하실 수밖에 없었을까? 오늘 집중되는 주제 중에 하나는 바로 금송아지입니다. 우리 4절부터 나오죠. 그들이 왕을 세웠으나 내게서 난 것이 아니며 그들이 지도자를 세웠으나 내가 모르는 바이며. 자, 우리가 몇 번씩 언급하였고 또 열왕기하에서도 다루었었지만 이 북왕국 이스라엘의 특징 중에 하나는 빈번한 이 왕권의 교체입니다. 호세아의 시절인 무려 6번이나 왕들이 바뀌게 되어지지요. 끊임없는 쿠데타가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이 잘 살아보기 위해서 이 하나님을 도외시하고 이 정책, 정치 기조, 국가관, 또 문화 이런 것들을 세웠던 북왕국 이스라엘인데 그것이 이 국가의 안정을 전혀 보장해 주지 못할 뿐더러 오히려 내홍이 끊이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고, 그리고 그 사이에 아무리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친다 한들 그 세력을 확대하고 있는 앗수르의 계획에서는 이스라엘은 집어삼켜야 되는 피식민지 중에 하나에 불과했다라고 하는 것. 우리가 그것을 주목해야 될 필요가 있는데 오늘 말씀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것들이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다. 그러나 결국에는 그것도 파괴될 것이다. 자, 사마리아여 네 송아지는 버려졌느니라. 자, 무슨 말씀입니까? 북왕국 이스라엘이 시작될 때부터 이 가졌던 이 종교적인 이런 정책이 두 가지가 있지요. 한 가지는 이 여로보암 1세가 이 사마리아에 예루살렘 성전을 대신할 제단을 세우면서 거기에 신앙 상징물로 이 금송아지를 도입했다라고 하는 것이고, 남쪽 경계인 베델과 북쪽 경계인 단에 이 산당을 설치했었다라고 하는 것인데, 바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마리아의 네 송아지가 버려졌느니라. 그렇게 시작했던 이 예루살렘 성전을 대체하면서 시작했던 하나님의 신앙적인 지침과 이 가르침들이 자신들의 이 정치적인 목적과 이유에 다 이 하찮게 취급받았던 그런 북왕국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그것이 이제 버려지게 될 것이다. 이게 선언을 하고 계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를 지적하시죠. 4절 후반부에 뭐라고 말씀합니까? 그들이 또 은금으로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었다. 그런데 그것은 파괴될 것이다. 여러분, 우상의 원리가 무엇이냐면 자기 손으로 만든 것을 자기가 경배하는 꼴이 되는 게 바로 우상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너희들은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아라. 주 여호와는 한 분이시다. 너희들은 다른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고 너희를 위하여서 만들지도 말고 나를 위해서도 만들지 말아라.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지 말아라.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일성으로 주신 당부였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필요하다면 그냥 늘상 다른 민족들의 종교 행위와 이스라엘인들의 종교 행위가 별반 차이점이 없었다. 필요하다면 언제든지 이 종교적인 목적, 종교의 대상들을 만들어 세우고 그것을 가지고 또 소환하고 수호신으로 부리고 이럴 마음들이 얼마든지 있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중요한 신앙의 기준점이 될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하나님 되게 하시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는 신앙생활을 하는 것과 내가 필요한 하나님의 이미지, 하나님의 필요와 목적을 딱 제한해 두고 마치 내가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을 소환해서 불러내듯이 하는 신앙생활과는 본질적으로 다르다라고 하는 것. 후자는 어쩌면 그냥 기타의 종교 생활과 우상숭배와 크게 다르지 않을 수가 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시죠. 자기 필요를 위해서 만들었던 그 금은 우상숭배나 이 정치적인 어떤 목적을 위해서 만들었던 그것도 결국엔 자기 목적, 욕망 추구이지요. 이 금송아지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 심판 받게 될 것이다. 타오르고 타오를 것이다. 그것 가운데에서 무죄함이 있을 수가 없고, 자, 비록 이스라엘에서 나고 이스라엘의 장인이 만들었으나 하나님 그거 수입한 거 아니고요, 우리가 만든 거고요, 그거 심지어 그 하나님이라고 이름 갖다 붙이기도 했던 겁니다 라고 변명해봤자 소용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산산조각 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그냥 내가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하다가 이름만 하나님으로 갖다 붙인다라고 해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신 신앙이 아니다. 때로는 우리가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내 마음대로 기도해놓고 하나님의 이름을 갖다 붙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놓고 주님의 뜻이다 하기도 하죠. 때로는 의견이 분분하고 의사결정을 할 때에 내 마음대로 다 실컷 주장해놓고 나서는 내 마음에 강력한 어떤 그런 역동이 일어났던 것을 그냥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갖다 붙이기도 하고, 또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대로 다 이런저런 신앙생활, 종교생활 하다가 그냥 대외적인 공식적인 이 종교의 종류만 기독교다, 예수님이다 라고 이렇게 내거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여로보암과 북왕국 이스라엘이 채택했던 금송아지 신앙, 이것이 하나님입니다 라고 했던 그들의 신앙과 크게 다를 바가 없다. 여러분, 오늘 우리 삶 가운데에서 이 하나님의 이름을 내 마음대로 요리하고 이용하고 또 내가 우선시하는 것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이름을 도용하는 거짓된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자리 잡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결과적으로 그 잘못된 이 선택의 결과가 무엇입니까? 7절부터 10절 무슨 말씀을 하죠? 바람을 뿌리고 광풍을 거두신다. 바람과 광풍입니다. 자, 바람은 뭘까요? 바람은 있다가 없어지고 지나가 버리는 것이 바람이죠. 아무리 애써봤자 지나가 버린다. 이 말은 무슨 말이겠습니까? 무익하다라는 거죠. 무익하다. 광풍은 무엇입니까? 광풍은 모든 것을 다 휩쓸어 버리고 파괴해 버리는 강력한 바람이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냐면, 하나님은 어떻게 동원하시냐면, 하나님이 그 거짓 신앙을 파괴하실 거다. 그것이 있다가 흔적도 없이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드러나게 하실 것이며, 둘째는 그 거짓 생활, 신앙생활의 여파로 자리 잡았던 것들을 완전하게 파괴해 버리실 것이다. 이것이 이 호세아서의 지금 이 경고이다라고 하는 거죠. 바로 이런 나팔을 우리 가운데 불고 있는 겁니다. 아무리 막으려고 해도 광풍을 막을 수 없는 것이고, 아무리 잡아두려고 해도 지나가는 바람을 잡아둘 수 없는 것이다. 또 11절 13절을 보면 형식적인 제사에 대한 비판을 하고 계십니다. 자, 에브라임은 죄를 위하여 제단을 많이 만들었더니 그 제단이 그에게 범죄하는 것이 되었도다. 에브라임 지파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가장 핵심적인 사람들입니다. 여호수아의 후손들이죠. 그들은 굉장히 입김이 센 사람들이었을 겁니다. 아마 그들이 주도했던 어떤 신앙생활들. 그런데 그 신앙생활들이 결국에 무엇입니까? 자기 죄, 자기 욕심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이 종교적인 그런 동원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내가 그를 위하여 내 율법을 만 가지로 기록하였으나 그들은 이상한 것으로 여기도다. 무슨 말입니까? 만 가지 주실 말씀, 모든 말씀 다 주셨는데, 만 가지나 주셨는데 하나도 제대로 듣지 않았다. 이거는 강조법이죠. 하나님께서 정말 많은 말씀을 내려주셨는데 도무지 그 요셉의 후손을 자처하는 이 에브라임 지파를 위시한 이 이스라엘 사람들의 욕망이 도저히 그것을 수용하지 않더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들이 예배를 안 드렸나, 희생제사의 제사를 안 드렸나, 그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거죠. 내게 고기를 제물로 드리고 먹을지라도 화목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호와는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지들은 그거 먹으면서 기뻤을지 모르겠으나 하나님은 기뻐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제 그들의 죄악을 기억하여 그들의 죄를 벌하리니 그들은 다시 애굽으로 가리라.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구출해내셨던 백성들, 그 지금까지 여기까지 인도해 오신 그 출발점이 있네요. 처음으로 되돌리시겠다는 얘기죠. 이게 무엇입니까? 리셋하시겠다. 다시 시작하시겠다. 형식적인 신앙이 이렇게 위험하다. 여러분, 형식적인 신앙은요, 겉모습만 남아있고 알맹이는 전혀 상관없는 신앙은요, 없는 것과 똑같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거는 애굽에서 출발해야 되는 시점과 똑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형식적인 신앙에 안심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오늘 성경의 경고를 우리는 들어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이거는 신앙생활 안 하는 이들하고 똑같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나 분명히 오늘 성경은 말씀합니다. 14절을 보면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를 잊어버리고 왕궁들을 세웠으며 유다는 견고한 성읍을 많이 쌓았으나 내가 그 성읍들에 불을 보내어 그 성들을 삼키게 할 것이다. 자, 이게 하나님의 심판 선고이기도 한데요. 동시에 이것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은 잊어서 그러했지만 애굽은 나를 더 이상 생각하지 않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셔서라도 다시 리셋하시겠다는 의도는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잊지 않으셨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것은 반어법이죠. 하나님이 잊지 않으셨기 때문에 그들은 잊었을지라도 혹은 그들은 외면하였을지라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고 외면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얼마든지 처음부터 다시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으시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인애의 사랑인 줄로 믿습니다. 어쩌면 우리가 그 시간이 두려울지도 모르죠. 다시 돌아가야 되는 그 시간이 때로는 너무 까마득하게 여겨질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죠. 하나님께서 같이 하시겠다. 마치 광야를 거슬러 가서 다시 돌아와야 할지라도 하나님은 잊지 않으시고 외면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은 다시 시작할 준비가 되어 있으시니 더 이상은 지체하지 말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라. 여러분, 이것이 때로는 잠자고 있는 우리의 신앙과 나태해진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는 주님의 귀한 나팔 소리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이 시간에도 우리가 주의 말씀 앞에 오늘 처음 시간을 드립니다. 하나님, 저희를 향해서도 나팔을 불러주실 때 우리가 그 소리를
외면하거나 흘러듣지 아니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